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주변에 믿지 않는 분들이든 아니면 신앙생활을 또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신앙생활을 좀 유별나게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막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읽어대고 또 심지어는 성경을 그냥 그 어플 있잖아요, 요즘에는. 그거를 그냥 틀어가면서 그렇게 듣고 또 말씀도 유튜브로 듣고 어떤 또 집사님은 또 영어도 가능하셔서 <laughs> 외국 목사님 영어도 듣고 또 어떤 분은 일본 성경도 읽으시더라고요. 또 일본 성경으로도 듣고 읽고 이제 맛이 다르니까 그 맛이 다르니까 그렇게 하시는 여러 가지를 보면은 잘 이해를 못 하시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할 거 없다. 너무 그렇게 미친 것처럼 그렇게 할 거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실은 이유가 있어요. 이해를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빠져들면 와, 이게 얼마나 이게 기쁨을 주는지 여러분 그 상상할 수 없는 은혜가 있는데요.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말씀에서 내가 말씀드리는 것은 말씀을 막 이리저리 분석을 해서 주는 그 기쁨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아주 쉬운 거예요. 주님이 용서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용서했을 때 주시는 그 기쁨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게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나아갔을 때 그것이 내게 주시는 그 기쁨을 말하는 거지, 정말 분석을 많이 해가지고 뭐 설교를 많이 들어봤더니 이 설교는 저렇고 저 설교는 저렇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또 막 그냥 맨날 집회만 쫓아다니는 그걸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선한 일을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주시는 하나님의 그 기쁨이, 말씀의 사명을 감당할 때 난 주시는 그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막 세상에서 헌화하면서 지내지 않습니다. 뭔가 보이지 않는 듯 하는데 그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열매와 은혜들을 주시는데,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근본적으로 사랑하고 기뻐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시작을 해요. 오늘 말씀에 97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그랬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랬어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말씀이 너무 좋은 거예요. 98절에 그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것에 그 뭐라 그럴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한 가지 중요한 이유를 얘기를 합니다. 바로 그것은 뭐냐면 세상을 능가하는 지혜를 말씀으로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을 능가하는 지혜. 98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아멘. 다윗이 어떻게 수많은 원수들을 이길 수 있었을까? 다윗을 넘어뜨리려고 했었던 그런 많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그가 잘 헤어나올 수 있었을까? 바로 말씀을 지킬 때 가능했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지킬 때. 한 가지 예로 좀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사실 왕이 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는 거예요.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 사람. 지파가 달라져요. 그것은 완전히 쿠데타 같은 것이고, 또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다시 잡아나가야 될 부분인데, 어떻게 유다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영원한 왕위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 그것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첫 단추가 너무너무 훌륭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다윗이 그 왕위를 세워나갈 때 자기의 잔머리와 자기의 방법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의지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가만히 보면 최고의 처세술인 것 같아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의 신하들에게도 죽이지 못하도록 여러 번 당부를 하고 못하도록 계속 막아섰습니다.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성경에는 그런 부분을 다루지는 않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나중에 만약에 사울을 억지로 죽여서 세웠다면 쿠데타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울 왕조가 끝나고 다윗 왕조가 들어서는 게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들어서게 되니까 이게 종교국가니까 이스라엘은 그게 아주 정말 절묘하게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야, 그걸 어떻게 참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그걸 참을 수 있을까, 인간이. 근데 말씀을 따른 것밖에 없어요. 아주 무식하게. 어떻게 보면 신하들이 봤을 때 뭐 무식하네, 지혜가 없네, 지식이 없네 이랬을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는. 그런데 아주 미련하게 그냥 말씀대로 한 거예요. 저는 여태까지 우리 성도님들을 함께 만나오면서 우리 특별히 또 센터도 그렇지만 서울역 센터도 그렇지만 집이 망하거나 또 어음이 부도나거나 이랬을 때는 많은 집사님들도 그렇습니다만은 도망다닙니다. 빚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서울역 센터에서도 신용을 안 만들어요, 그거를. 왜냐면 딱 그게 추적이 되는 순간 빚쟁이들이 몰려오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자기의 그 뭐랄까 주민등록증도 다시 회복을 안 시키고 그렇게 해요. 근데 저희 집이 망했을 때 저희 어머니가 했던 거 잘 아시죠? 어음이 부도나고 다 집이 망가졌을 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깨닫게 하시는 마음이 있었어요. 내가 만약에 평화시장의 그 가게에 안 나가면 빚쟁이들이 얼마나 두려워할까. 오히려 빚쟁이들을 걱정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니가 빚을 이렇게 받아야 될 사람으로 생각을 해요. 처음에 잠깐 듣다가. 그게 아니라 공장장들한테 지금 그 사람들이 이제 당장 달려들어 죽이려고 지금 빚독촉하려고. 근데 하나님의 진짜 말씀은 무엇을 원할까? 얼마나 무식한 행동이에요. 그 가게에는 물건 하나가 없는데 그 집에 물건 한 개도 없어요. 근데 그 집에 가서 매일 새벽 4시면 문을 열고 저녁 5시면 문을 닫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 빚쟁이가 걱정할까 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기 살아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집사님들이 이 설교를 듣고 뜨끔할까? <laughs> 도망다니다가 사람들 등쳐먹다가 이런 사람도 있구나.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원수를 이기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예요. 참 말씀을 드려도 말씀을 드려도 많은 사람들이 들을 때는 좋아하는데 자기 삶에 적용할 때는 못하세요. 여러분, 근데 말씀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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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으려면 그걸 따라야지 좋지. 따르지 않고 듣기만 하는데 어떻게 좋습니까? 전혀 좋을 리가 없어요. 다윗이 99절에서 100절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나의 스승보다 낫다. 나의 스승보다도 나의 그 지혜가 더 낫고 노인보다도 더 낫다. 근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주의 법도를 어떻게 했습니까? 지켰으므로 나은 거죠. 그걸 많이 알고 뭐 성경적으로 뭐 누가 어떻고 뭐 과거에는 누가 어떤 말을 했고 학자가 어떤 말을 했고 이건 교리적으로 어떻고 그래 말은 많이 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삽니까? 라고 얘기를 해보면 그 사람에서 열매를 찾을 수가 없다. 그럼 그 사람은 진짜 말씀을 좋아하지는 못해요. 학적으로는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좋아할 수가 없어요. 말씀해 주시는 열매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해 주는 열매가 있어요. 저는 저희 정말 이 모든 것 가운데서요, 이 소중한 사람들 사역에서 주시는 은혜들을 제 사랑하는 동역자 목사님들하고 같이 나눠보면 잘 이해를 못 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사역을 하는 게 너무너무 기쁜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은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겨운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무료로 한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제가 이걸 글로 이번에 좀 써보려고 했는데 잘 안 써지더라고요. 기쁨이 안 써져요. 그럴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즐거운 일이에요. 헌신한다는 게. 봉사로 오시는 우리 장로님 여러분, 이게 지금 여러분 좀 저분이 좀 이해가 되세요? 저분이 좀 멀리 사세요. 그렇잖아요. 청평은 다 멀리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생각해보세요. 저 장로님이 호대도 멀쩡하셔가지고 지금 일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일도 하세요.
근데 왜 올라오세요? 한번 물어보세요. 왜 올라오시냐고. 그럼 대답을 하시면 별로 이해가 잘 안 가요. 하나님 앞에 인생을 드리기로 했대요. 그래, 뭐 그것만 나도 인생을 안 드렸나? <laughs> 사람이 좋지가 않으면 올라올 수가 없어요. 좋지가 않으면. 그게 즐겁지가 않으면 그 일에 내가 인볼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말씀이 주시는 그 엄청나게 뜨거운 은혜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말씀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거기에서 나오게 되고, 저는 이것을 조금 우리가 과장되기는 합니다만은 기독교 국가가 되면은 잘 산다는 얘기가 약간의 있죠. 기독교 국가가 그 나라가 기독교적으로 바뀌게 되면 나라가 잘 산다는 얘기가 있는데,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그 기독교도 타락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좀 그런 것도 좀 약간 있지만, 그게 어느 정도 조금 약간 들어갈 수 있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사람의 근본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근본이. 사람 경영 어떻게 할 겁니까? 또 여러 가지 기업 경영과 또 여러 가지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 그 근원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돈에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의 말씀을 쫓는 사람들에게는 사람에 있단 말이에요. 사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 거지, 제도와 시스템이 절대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헌신이 어디서 나옵니까? 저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딜 가나 헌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농땡이 치고 시스템을 망쳐놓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제도를 더 오히려 만들어주고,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을 화목해 하는 사람들이지 분당을 나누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그 살던 데가 미국에 유학할 때 그 그랜드 래피드라는 곳이었어요. 거기는 아주 작은 동네, 너무너무 작은 동네인데 거기에서 누가 나오냐면은 그 미국 대통령이 한 분 나왔어요. 포드라는 사람인데, 이 포드라는 사람이 그랜드 래피드 출신이어가지고 아주 뭐 거기 뭐 박물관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거기 사니까 저는 <laughs> 뭐 여행은 안 다니고 거기만 한번 가봤어요, 박물관에. 그리고 거기서 보고 나서 그래, 이게 바로 기독교 정신이지 하고 이제 봤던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그 부모님이 살았던 그 내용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부모님이 뭘 했는데 대통령이 나오고 그랬을 수 있을까? 그냥 빵 가게 주인이에요. 빵 가게 주인인데 그 빵 가게를 하면서 그 사람들이 가졌었던 마음의 태도가 써 있는데, 그 태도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따뜻하고 맛있는 빵을 나누려고 했었다라고 써 있더라고요.
근데 별거 아니잖아요. 그건 뭐 기업 정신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런 작은 마음이 그리스도인들로 인하여서 그 마음이 또 자녀들에게 전달되어지는 거고, 그 마음이 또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세워나가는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단지 그냥 제도화만 되면 교회가 많이 망가지지만 그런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게 되면 변화되어지는 거죠. 근데 그런 지혜가 어디서 나오냐는 얘기예요. 어떻게 다윗의 지혜 같은 게 어디서 나오느냐? 저는 말씀을 따르는 데 있다. 말씀을 따르는 데 있다. 여기 101절부터 102절 말씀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103절을 보려고 합니다. 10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말씀이 더 달게 느껴지는 이유, 그것은 뭘까? 101부터 102 보니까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주의 말씀 안에 계속 거하려 하니까 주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단 거예요. 그런데 주의 말씀이 안 단 이유는 뭘까요? 주의 말씀대로 안 사니까 나하고 땅 상관없는 얘기를 하니까 그 말씀 듣는 시간이 졸립고, 성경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고, 뭐 유튜브를 들으려고 하고 뭐 CBS를 듣고 그 참 희한한 사람들이네. 그 맨날 그런 거 듣고 있나. 나는 지금 재밌는 게 이렇게 많은데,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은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의 말씀을 더 가까이 알면 할수록 그 은혜들이 넘쳐요. 여러분, 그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다윗의 그런 상황을 한번 여러분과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형편이 좋고 낮기 때문이 아닙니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말씀을 따르는 삶이 더 빛처럼 빛나는 거예요. 105절부터 107절을 보시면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왜 발의 등이냐? 어두움 가운데서 걸어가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발에다가 불을 어떻게 넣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그림도 보니까 여기다 뭘 달긴 달던데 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우리는 요즘에 핸드폰으로 이렇게 키는데 <laughs> 요즘에 핸드폰으로 이렇게 키는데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발에 그 등을 달았어요. 그래서 걸어가는 길에 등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은 뭐냐면 어둠 가운데 걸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107절 같이 읽어볼까요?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말씀에 하나님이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에 성이 에워싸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붙드니까 꿀송이보다 더 달죠. 어둠 속에서 내가 나아갈 길을 알게 되는 거죠. 내가 비록 병이 왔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병이 낫는다고 분명히 얘기하시니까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열심을 내서 매일 예배를 두 번씩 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이 시간이 치료되는 시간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붙드는 영혼은 산다고 믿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 그거 붙들지 않으면 저도 뭐하러 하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이 제게는 은혜가 되고 소중한 사람들 사역이 제게는 기쁨이 돼요. 사람이 나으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니까. 죄송하지만 돌아가실 때도 있어요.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셨다고 저한테 전화 와서 목사님 말씀에 난다고 해놓고 나서는 왜 내 사랑하는 아내가 돌아가셨습니까? 절대 안 그래요. 어제도 전화가 왔었지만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너무 감사하다 그래요. 돌아가시는 날까지 찬양하고 방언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그렇게 돌아가셨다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찾아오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맞는 말이에요. 여기서 생명을 살리는 일이 착각하시면 안 되고 또 사람들이 걱정, 뭐라 그럴까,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여기 오면 100% 낫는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혼은 100% 삽니다. 100% 살아요. 저는 그걸 믿고 하는 거예요. 그걸 믿고. 물론 부수적으로 밥도 열심히 제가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그런 것도 다 같이 얘기도 하고 선생님들이 잘 감당해 주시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그게 내 기쁨이에요. 그래서 하루 두 번 설교하는 것도 하나도 안 힘들어요. 109절에서 112절 말씀을 보세요. 나의 생명이 항상 어떻게 돼 있다고 그랬습니까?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나이다. 그래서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주의 말씀이 약속과 성취를 주시기 때문에 다윗은 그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항상 위기 속에서 끝까지 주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유다 지파는 영원토록 하나님이 그 위를 폐하지 않으셨어요. 그 지혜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정말 자기도 이걸 써놓고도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그 사람 그 뒤에 일어날 일도 모르니까.
제가 요즘에도 계속 중국 왕조를 요즘에 공부하고 있는데요. 중국 왕조 중에서 진나라 이후에 계속 공부하다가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게요. 야, 이놈의 나라는 뭐 이렇게 왕조가 자주 바뀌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왕조는 땅덩어리도 넓고 법이며 율례며 철학이며 의학이며 어마어마하게 발달을 했어도 무너지고 세워지고 무너지고 세워지지만 주의 나라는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의 영원한 통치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생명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건강이 살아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든 위기에서 붙들었던 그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증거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